그 부위를 보시면 새우살 부위랑
잘 잤어? 자, 어이야.
엄마 다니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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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까지, 그지?
<laughs> 토끼 똑같지?
이렇게 저까지. 이거?
뭐가 좋아?
너.
뽀뽀? 은우, 은우, 예쁜.
응? 포크. 응.
실례하겠습니다. 주문하시나요?
네.
오늘 빵 먹을까?
주세요. 더 먹어. 자.
접시가 많이 뜨겁습니다. 애기 안 닿게 해주세요.
어, 완전 큰데?
이게 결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마니프랑 포크인데 살짝 파대해 드시면 돼요. 이게 맑은 소주에서 영국 황실에서 사용한 소금이라서 짜지 않아서 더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드세요.
저희 콜라랑 빨대 갖다 주세요.
네. 콜라 한 잔 빨대 뽑아드릴까요?
네.
자몽, 망고, 오렌지 복숭아도 있고요. 상큼한 거 좋아하시면 청포도 라임이랑 믹스베리 스파클링도 있고 구매하셔서 2,000원만 추가하시면 와인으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응, 잘 먹네?
엄마가 물이 못 떠졌어. 엄마 물이 못 떠졌어.
응. 짠. 보자마자 입으로 넣어버리네. 맛있어?
선방 해봐. 선방.
여기 소금 있어요.
가자. 가자.
이거 다음 거. 다음 거 가자.
출발.
출발. 잡아주시면 친구가 자, 여기 앞으로 당겨서 여기 잡고 당겨 이렇게 당겨서 여기 놓아주세요. 살살. 자, 이렇게 담으면 되시고요. 아버님 앉아서 보시면 이렇게 사이사이 숨어있는 굵은 딸기들이 많이 보이시고요. 혹시나 없다 싶으면 옆으로 또 옮겨서 보세요.
오늘 자, 이것도 따봐. 자, 이거 따봐. 여기 따. <clears throat> 응, 또 있네. 자, 오늘 당겨봐. 응. 당겨봐. 가까이 가서 당겨. 자, 어이구 잘한다. 이거 땄다, 오늘. 이거 닦아? 이거 따자, 잡아봐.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좋았어. 자, 여기 많다. 돈이 여기 많다. 그렇지. 여기 또 있다. 어. 그렇지. 여기 또 있다.
옳지. 아이고 잘한다. 여기 또 있네. 이것도 닦아. 이것도 닦아. 딱 잡아.
또 있네?
응, 또 있네. 옳지. 가보자. 아, 너 일어나봐. 일어나봐. 오케이. 자, 이거 잡고. 계속 잡아. 잡아. 우와. 잡아, 살살, 살살. 잡아, 잡아. 우와. 잘하네. 나온이만 보이는데. 됐다.
요거 썰면 되지.
다음 층.
아니야, 딸. 맛이 어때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했어니? 네. 고맙습니다 했어? 네. 했어? 아빠 물어본다.
자, 우리
나온이부터 골라. 나온이 그거 할 거야? 나온이 해 그거 해.
우리 동생은 아, 요거 먹을 거예요? 네.
이제 태풍 다 날라갈 거야.
아니야, 지금 주면 오늘 뜯어보고 싶어 하잖아.
집에 가서 뜯어봐야 돼.
집에 가서 뜯어봐야 돼, 은호야.
밥 먹기 전에 항상 물 먹더라.
물 줘?
어, 물 조금만 줘.
쿠키 샀어요. 편지도 써야 되네.
먼저.
어, 여기서 먹을 거야.
세트 모드 안
이거는 콤비네이션 할 거야.
아, 그러면은 이거 두 개 하자. 콤비네이션 반, 치트코드 반.
그럼 이거 할.
바다다. 바다가 있네.
좀 이거 멀리 찍어. 멀리 해봐. 피자 왔다.
피자 왔어요.
피자 먹을 거야? 피자 안 돼 이거? 이거 안 먹어.
아빠 잘했다? 맛있어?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렇게 따졌다.
응. 또 있어.
맛있지? 제가 큰 거 줄까?
응.
다른 거 다 됐지?
응. 모임.
개모임. 친구들끼리?
어. 소개고 놈들인가 보다. 응. 아버지 잘 컸지, 이제.
따다.
음.
와, 진짜 밥 벌써 너무 배고픈데?
응? 이거 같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새콤달콤. 이것도 해봐. 이거 봐. 이것도 같이 먹어봐. 아마 같이 줄게.
편하신 자리 준비해드릴게요.